여러분은 하루 종일 일에 바쁘게 살아가며 아무것도 해내지 못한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나요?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지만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하면 삶의 질과 성과에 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원적으로 한정된 시간 안에서 많은 일을 해결해야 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성공적인 인물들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높은 생산성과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이들이 그러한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뛰어난 시간 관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의 시간 관리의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세계에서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시간 관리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들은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높은 생산성과 효율성을 유지하여 목표를 달성하고 성취감을 느끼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매우 효율적인 시간 관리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들이 시간을 관리하는 방식에는 일반적으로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 행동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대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자신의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따라서 행동합니다. 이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하게 알고 언제 해야 하는지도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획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분배하여 작업을 완료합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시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 이들은 휴식, 취미, 가족 등의 시간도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회의나 회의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이메일이나 전화 등을 통해 해결하고 일 처리에 집중합니다. 중요한 일에 집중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중요한 일에 집중합니다. 이들은 일의 중요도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일에 집중합니다. 이들은 다양한 일에 동시에 집중하지 않으며 하나의 일에 몰두합니다. 시간을 계속해서 평가하고 개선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을 계속해서 평가하고 개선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계속해서 찾고 자신의 습관과 패턴을 개선하며 일의 성과를 개선합니다. 시간을 관리하는 도구를 활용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시간을 관리하는 도구를 활용합니다. 이들은 캘린더, 태스크 관리 앱, to-do list 등을 이용하여 자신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이들이 계획을 세우고 할 일 목록을 작성하고 일정을 관리하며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멀티태스킹을 지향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멀티태스킹을 지향합니다. 이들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대신 하나의 일에 집중하여 완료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의 퀄리티가 향상되며 일의 완료 시간도 단축됩니다. 효율적인 습관을 갖춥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효율적인 습관을 갖춥니다. 이들은 일상적인 일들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면서도 일의 질을 유지합니다. 이들은 머릿속에서 일을 처리하기 전에 필요한 정보를 정리하고 일의 목표와 결과를 명확하게 이해하며 일의 완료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합니다. 일의 중요성을 이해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일의 중요성을 이해합니다. 이들은 일을 완료하기 위해 자신이 해야 할 일의 중요성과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하며 그에 따라 일의 우선순위를 결정합니다. 일의 결과를 분석하고 개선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일의 결과를 분석하고 개선합니다. 이들은 일을 완료한 후 그 일의 결과를 분석하고 개선할 점을 찾아 개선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이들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며 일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보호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보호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관리하며 불필요한 회의나 이메일 등을 최소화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들은 보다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일의 성과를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시간 관리 방법은 높은 생산성과 업무 효율성을 실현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이들은 더욱 많은 일을 처리하며 높은 퀄리티의 결과를 도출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간 관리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일단 계획을 수립하고 일정을 관리하고 할 일 목록을 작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만 이러한 요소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이러한 요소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필요한 마인드셋과 습관을 갖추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의 시간 관리 비밀은 계획 수립, 일정 관리, 할 일 목록 작성 등의 방법을 통해 자신의 시간을 관리하며 중요한 일에 집중하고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이들은 매우 높은 생산성과 업무 효율성을 실현하게 됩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인물들의 시간 관리 방법을 적용하면 높은 생산성과 업무 효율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해 더 많은 성과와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도 이 비법을 적용하여 당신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성공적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